참 속상하고 억울한 일 당하고 하는 일들을 겪죠. 그럴 때마다 그 문제에만 자꾸 몰두하고 몰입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큰 걸 놓치는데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더 놀라운 경위를 열어놓잖아요. 자, 우리가 빠지는 함정이 뭐냐 하면 우리가 얼마나 티끌 같은 존재인지를 깨닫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게 목적지가 아니란 말이에요. 아들을 십자가의 대속의 제물로 내어주기까지 그렇게까지 해서라도 내가 너희들에게 정말 원하는 게 뭔지 아니? 그건 욥기라는 책을 보면 막 하나님이 물어요. 새 한 마리가 하늘 높이 떠가지고 남쪽으로 날아가더라. 그건 네가 계획했니? 그 욥이 뭐 그 계획을 어떻게 해요? 또 물어요. 독수리가 높이 날아서 그 가파른 절벽에다가 자기 둥지를 만드는 거 그 네가 지혜를 냈니? 한마디를 대답 못해요. 그러고 나서 욥이 그러죠. 욥기 40장쯤 가서 보면 이런 얘기를 해요. 알았어요 하나님. 이제 내가 이제 피조물인 거 알았어요. 내가 뭐 창조주 질문에 무슨 답을 하겠어요. 입 다물고 있을게요. 나 이제 아무 소리도 안 할게요. 그러니까 욥이 지금 하나님의 의도를 제대로 파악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격투기 선수가 초등학생 팔 비틀어 가지고 너 이래도 내가 얼마나 대단한지 모르겠어? 앞으로 까불래? 안 까불게요. 입 닫고 있을게. 이거 항복받아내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슬픔과 고난을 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입을 닫아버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대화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베헤못이라는 땅의 스트롱한 존재와 바다의 리워야단을 끄집어내요. 너 이 강력한 존재들에 대해서 너 대항할 수 있니? 어떻게 대항을 해요? 조그만 벌레에도 놀라 자빠지는 그 인간인데. 그런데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창조를 하실 때 우리에게 뭐라 그래요? 생육하고 충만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정복하라 그랬어요.
번성. 땅에 충만. 네.
다섯 가지를 명령해요. 그러면 그 피조물 속에는 누구도 있는 거예요? 리워야단과 베헤못도 있는 거예요.
네.
그거를 연약한 우리에게 다스리고 정복하라는 거예요. 가능해요? 어떻게 가능할까요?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를 깨달으면서 그 시선이 굵게 십자가의 방법으로 우리의 시선을 끌고 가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가장 약한 모습으로 정죄되어서 십자가에 죽으시잖아요.
네.
그러면서 인류를 구원하시고 얼마나 강력한 그분의 헤세드의 사랑으로 구원을 확대해 나가십니까? 그 얘기예요. 결국 하나님은 욥의 시선을 조금 더 들어서 너에게 지금 닥쳐진 그 고난에만 몰두하지 마라. 그 고난 넘어 내가 너에게 계획하는 어떤 경위가 있단다. 거기까지 우리의 시선을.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가 얼마나 티끌 같은 존재인지를 깨닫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게 목적지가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먼지 덩어리요, 부족한 존재요, 유한한 존재를 깨닫는 것도 이유 중에 하나지만, 목적 중에 하나지만, 그보다 더 소중한 목적은 하나님이 누군가를 배워가기를 원하신다고요. 하나님은. 이게 진짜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네.